안녕하세요. 어제 발생한 일본 아오모리현 앞바다의 규모 7.5 강진 소식 많이들 접하셨을 텐데요. 쓰나미 경보까지 발령되며 모두를 긴장시켰던 이번 지진은 끊임없이 흔들리는 일본의 일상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대체 왜 일본에서는 이렇게 지진이 잦고 또 어떻게 엄청난 피해를 막아내는 걸까요? 일본은 불의 고리라 불리는 환태평양 조산대에 위치해 있습니다. 무려 4개의 지각판, 즉 유라시아판, 필리핀판, 태평양판, 북아메리카판이 서로 만나고 부딪히는 지점이죠. 이 지각판들이 끊임없이 움직이고 충돌하면서 엄청난 에너지가 쌓였다가 한계에 다다르면 한순간에 터져나오는데 이것이 바로 우리가 느끼는 지진입니다. 전 세계 지진의 90% 이상이 이 불의 고리에서 발생한다고 하니 일본이 지진의 위협에 항상 노출되어 있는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이런 위협 속에서도 세계 최고 수준의 지진 대비 시스템을 구축하며 피해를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긴급 지진 속보, 즉 지진 조기 경보 시스템입니다. 지진의 초기 미세 진동인 P파를 감지하면 주요 파괴 진동인 S파가 도착하기 전 최소 수초에서 수십 초 전에 TV, 라디오, 휴대폰 문자를 통해 경보를 발령합니다. 이 짧은 시간은 사람들이 책상 밑으로 숨거나 가스밸브를 잠그는 등 생명을 구하는 결정적인 순간을 만들어줍니다. 둘째는 철저한 건축물 내진 설계입니다. 1981년부터 신내진 기준을 도입하며 건물의 지진 안전성을 대폭 강화했고 지금은 일본 건축물의 87%가 내진 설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건물이 쉽게 무너지지 않도록 설계하여 지진 발생 시 인명 피해를 줄이는 데 크게 기여하죠. 셋째는 어릴 때부터 반복되는 지진 방재 훈련과 교육입니다. 유치원과 학교에서는 오카시모, 즉 밀지 않고 뛰지 않고 떠들지 않고 되돌아가지 않는다는 원칙하에 정기적인 대피 훈련을 실시합니다. 또한 각 지자체는 대피소와 대피 경로를 명확히 안내하여 실제 상황 발생 시 혼란을 줄입니다. 이러한 다각적인 노력 덕분에 일본은 강진 발생 시에도 예측보다 훨씬 적은 인명피해를 기록할 수 있습니다. 지진은 예측할 수 없지만 철저한 대비는 우리 스스로와 소중한 사람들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방법이라는 것을 일본의 사례가 보여줍니다. 우리가 일본의 지진 대비에서 배울 점은 무엇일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제 발생한 일본 아오모리현 앞바다의 규모 7.5 강진 소식 많이들 접하셨을 텐데요. 쓰나미 경보까지 발령되며 모두를 긴장시켰던 이번 지진은 끊임없이 흔들리는 일본의 일상을